안녕하세요. 전라도에 사는 칠성선녀보살입니다. 자, 정유년에 들어서서 갑자생이라 쥐띠라. 자, 그다지 운은 상승했습니다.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러나 다 좋다고 하기보다는 좋은 사람도 계시겠지만은 안 좋은 사람도 있었어요. 자, 연애하신 분들은 자, 좋은 사람들도 만나서 다 좋았겠지만 또 혹은 반대로 만났다 헤어져서 안 좋으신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다른 것은 없어요. 제가 연애점을 한번 봐드릴게요. 올해 무술년에 갑자생이 쥐띠라 한참 결혼하고 연애할 나이인데 우리 갑자생 쥐띠들 올해 무술년에 들어서서 사랑에 자, 궁합으로 자, 합이 들어오고 결혼하고 머리를 올리고 올해 좋은 경사가 있다 하시니 어쨌든 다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한번 연행에 나가시고, 단지 또 안 좋은 얘기를 한번 한다면 띠띠빵빵으도 운전하잖아 형아야 이모야. 띠띠빵빵은 오대는 조금 조심해야 돼. 뭐도 조심해야 되냐면 안전거리도 조금 조심해라. 할아버지가 전해주다게. 안전거리도 조심하시면 별탈 없어. 여보세요 하고 전화기 갖고 멋지당 멋지당 통화하다가 깡 하고 부딪히는 수가 있다. 그러니 어디 묻지 전에는 차 타고만 조심하면 어디는 그런 대로 잘 넘어가. 그리고 집안에 행차 있죠. 행차. 결혼한 사람들은 결혼도 하고 아가도 갖고 싶으면 찬심 할머니가 아가도 준다니 너무 걱정하지 마라.